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수술 안 하고 약물 치료만으로도 완치가 됐다. 그렇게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어, 사실은 더 세분해서 말씀을 드리면 과거에는 충수염은 수술 아니면 큰일 난다. 수술 아니면은 복막염으로 진행되고 염증이 배 안으로 쫙 퍼지기 때문에 패혈증으로 가고 균이 다 몸에 퍼져가지고서 장기들도 다 망가져서 죽을 수 있다. 사실은 많이 얘기를 들었죠. 근데 최근에 이제 연구가 있었어요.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의학 쪽에서는 가장 권위 있는 그 학술지에 이천이십 년 구월에 논문이 하나 실렸어요. 그 임상 연구인데 한쪽에서는 항생제만 치료를 하고 한쪽에서는 수술을 하고, 그래서 두 군을 나누어 가지고서 연구를 했어요. 그렇게 해봤더니 항생제 치료만으로 해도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치료가 되더라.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더 세분하게 말씀드린다면은 항생제 치료했던 분들 중에 수술로 전환되는 경우가 삼십 퍼센트는 있었다. 이틀째에서는 그 중에 이제 열 명 중에 한 명, 십 퍼센트에서는 항생제에 반응을 안 해서 치료를 실패해서 수술을 하게 되고, 한 달 되는 경우에는 그 중에 이십 퍼센트에서는 결국은 약물 치료에 실패해서 열 명 중에 두 명은 수술하고, 세 달째 되는 경우에는 열 명 중에 세 명은 결국은 수술을 했지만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수술 안 하고 약물 치료만으로도 완치가 됐다. 그렇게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어, 사실은 더 세분해서 말씀을 드리면 약물치료군에서도 사실은 거의 반수 이상이 하루 입원을 해서 항생제 치료를 했고요. 또 수술군에서도 대부분은 하루만 입원해서 수술하고 퇴원을 했고요. 결과적으로는 사실은 뭐 입원 치료 기간은 큰 차이는 없고, 또 합병증 면에서는 사실은 약물치료군이 조금은 더 높게 나왔어요. 왜냐하면 치료 실패해서 조금 충수염이 진행돼서 수술했기 때문에 합병증은 조금은 많이 나왔고요. 예. 그렇지만 충수염이 무조건 백 퍼센트 수술만이 치료냐? 그러니까 그거는 아닌 걸로 결론이 나왔고, 전부터도 사실은 그런 연구가 조금 조금씩 있다가 최근 이천이십 년대에 굉장히 권위적인 학술지에 그런 내용으로 논문이 나왔다. 그렇지만 아직은 이제 근거는 정확하게 더 연구가 필요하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렇게 약물 치료했던 군조차에서도 사실은 일 년, 오 년이 지나면은 그 중에 한 오십 퍼센트는 재발이 되더라. 그거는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 거고요. 네.